이번 시간에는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어제 결정이 된 잠실동 일대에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는데 이 토지거래 허가에 대해서 해제를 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잠실동 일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투자라든가 실거래에 있어서 많은 제약이 따랐었는데 이번 해제 조치로 수혜라든가 그 투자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내용을 보시면은 어제 서울시에서는 잠실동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단 아파트는 제외한다고 합니다. 즉 아파트를 제외한 일반 용도에 대해서는 모두 토지거래 허가에서 해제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비주택, 즉 주택이 아닌 경우는 허가 대상에서 당연히 제외가 됩니다. 아울러 주택 중 아파트를 제외하고 단독이나 빌라 등도 허가 없이 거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니 주택 투자에 있어서 아파트가 아닌 경우에는 갭 투자라든가 다른 어떤 용도로 투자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제 조치에 따른 효과를 보면은 아파트를 제외하고 허가 없이 거래가 가능하고 또한 실거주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갭 투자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해제 조치 같은 경우는 잠실동 일대에 크나큰 수혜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해제 조치의 효력 발생 시기는 어제 결정사항에 대해서 당장 오늘 십일월 십육일 바로 된다고 하니 즉각 시행됨으로 인해서 그 투자자라든가 실수요자에 대해서 그 기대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보도자료를 다시 보시면은 십일월 십오일, 즉 어제 보도된 자료인데 서울시에서는 법령 개정 등에 따른 토지거래 허가구역 일부를 조정한다고 했습니다. 국제교류복합지구 및 인근지역, 즉 송파구, 강남구의 아파트 용도로 한정해서 허가구역을 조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파트 이외에 대해서는 허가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서울시가 국제교류복합지구 인근 네 개 동, 잠실동, 삼성동, 청담동, 대치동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할 대상을 아파트 용지로 한정해 조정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 요약을 보시면은 국제교류 복합지구 및 인근지역에 대해서 지정기간을 현재 사 년차로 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내년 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까지 지정되어 있으며 지정 범위는 동일하게 잠실동, 삼성동, 청담동, 대치동 이렇게 네 개 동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정 대상은 기존에는 용도 구분 없이 모두 적용됐었는데 이번에 아파트 용도만 한정해서 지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파트가 아닌 타 용도에 대해서는 해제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허가 대상 면적도 동일하게 주거지역 육 제곱미터, 상업지역은 십오 제곱미터 그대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조치의 시행 시기는 십일월 십육일, 즉 오늘 바로 효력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번 조치 같은 경우는 빠른 효력 실행으로 그 효과가 자못 크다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잠실동의 토지거래 허가에 대해서 경과를 보시면은 최초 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내년 유월 이십이일까지 일 년 단위로 지정이 되어 왔습니다. 현재 사 년차로 지정되어 있으며 이렇게 지속적인 지정으로 인해서 잠실동 일대 같은 경우는 투자라든가 실수요가 많이 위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현재 동단위로 규제됨으로 인해서 범위가 광범위하게 넓어서 재산권 침해의 문제 소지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번에 국토부 등에서 새롭게 검토를 해서 이번 결정을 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번 해제로 인해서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허가 없이 실거주를 하지 않고 갭투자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잠실동은 법정동과 행정동 두 개로 볼 수 있는데, 법정동 잠실은 잠실본동, 이동, 삼동, 칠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동은 엘스 아파트와 리센츠 아파트를 포함하고 있으며 삼동은 트리지움과 레이크팰리스 아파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동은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와 우성 일, 이, 삼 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동 잠실은 잠실 사동과 육동인데, 잠실 사동 같은 경우는 장미 아파트를 포함하고 있으며 잠실 육동은 파크리오 아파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명칭되는 잠실에서는 장미 아파트와 파크리오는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아서 그런 규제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법정동 잠실에 비해서 자유롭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아파트를 제외하고 토지거래 허가 풀어준 것에 대해서는 희소식이며, 그동안 잠실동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타 지역에 비해서 규제를 받음으로 인해서 재산가치의 상승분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조치로 인해서 그동안에 억눌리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회복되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조치에 대해서는 잠실동에 대해서는 환영하는 분위기라고 여러 분야에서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이상 잠실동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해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